안녕하세요, 해그린TV입니다. 이 아이는 테트라피스 <laughs> 맨날 테트라스피스 호접원종 코랄로사 교배입니다. 이거는 이제 이게 꽃잎이 하나 피었었는데 떨어지고, 예, 그래서 이제 제가 이걸 하나를 가지고 왔습니다. 제 것도 없었기 때문에. 이거는 테트라스피스 레드예요. 아직 꽃은 안 주었고요. 여기 꽃대 두 개 있는 걸 제가 가감히 잘라 주었습니다. 네. 요거는 비올레시아인데 이 아이가 이렇게 1년 동안 몸살 날았거든요. 근데 잎장이 이렇게 반짝거리고 이뻐요. 여기는 지브라인데 이 아이도 꽃대를 가감히 잘라주었습니다. 올 때 다쳤기 때문에. 네. 요거는 테트라스피스 알바인데 이 아이도 몸살을 안고 이 크라운이 잘못됐어요. 그래서 꽃대를 다 잘라주었는데 이 아이는 또 못 잘라주고 있어요. 미련을 두고. 잘라주면 참 좋은데요. 미니 코트리스. 예, 이 아이는 이름을 모르는데 원종 같지요. 미니들인데. 예. 홍매, 자홍매라고 풍란 색화입니다. 요거는 비올라 알바입니다. 비올라 알바. 원종, 호접 원종 비올라 알바입니다. 이 아이들은 네, 미니종들 이름을 모르는데 이렇게 크고 있고요. 이 아이도 예, 여러분들에게 나눔했던 그런 아이들 중에 하나입니다. 백화등이 지어가고 있고요. 잔설, 핑크스타, 예. 뷰티 파라솔 색화가 그때 들어있던 게 하나 올라오고 있고요. 네스터는 다 져가네요. 그래도 향이 아이고 단연 따라올 데가 없어요. 요거는 철피. 철피가 지금 한 송이가 이렇게 피네요. 메카이 파리시 기대하고 있는데 지금 알맹이 이렇게 커졌고요. 호야 새 송이가 와 이렇습니다. 위에서 내려다보면. 근데 한 송이는 이제 이게 약해서 예, 다 떨어져 버려요. 이게 칼라를 보면 이게 작고 그렇거든요. 이 두 송이는 예, 펴줄지.
그리고 한번 보시겠어요? 네스타예요, 네스타. 옛날에 보면은 어떻게 설명을 해드릴까요? 그러니까 항상 좋은 교체들, 좋은 개체들을 선별해서 또 하고 하고 해서 지금 많은 좋은 아이들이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원종들이 좀 꽃을 잘 안 주죠. 근데 파리시하고 덴드로비움 파리시와 덴드로비움 아너스뭄을 교배한, 그러니까 원종, 최초 원종 간 교배이면서 그 꽃달림이나 이런 게 그닥 좋지는 않아요. 근데 한 송이가 이렇게 이 정도, 이 정도 느낌이에요. 이 정도. 그런데 신화도 잘 안 주는데 신화를 하나를 또 주네요. 네, 이 아이들 거름도 안 주었거든요. 죽엽석곡이 드디어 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그린빛을 살짝 띠면서 노란 게 지금 아직 펼 게 많이. 금채석곡. 와, 이 네 송이가 이렇게 커요. 위에서도 한번 내려보면은 이 자태가 이렇게 커요. 이게 확대가 아니고 이 정도, 이 정도 느낌이에요. 이 정도. 그리고 옆에서 지금 네 송이가 더 피고 있고요. 와, 브롬페시아 자스민은 다 져가고요. 류수석곡 한번 보시겠어요? 류수석곡은 조금 커요. 1m 정도도 크거든요. 예, 보통 이게 화기가 한 2주 정도 가요. 근데 지금 한 송이만 펴서 그런 건지, 어렸을 때 저희가 우리 다오다천이라 그러죠. 그거 이렇게 실밥 나가면 하늘하늘해지는 그런 느낌 안 들어요? 예. 아, 그리고 이 아이가 고화를 하나 떼서 이렇게 구독자님에게 갔었는데, 이 고화가 꽃이 핀, 다다다닥 핀 자리에서 또 고화가 하나가, 예, 발생을 했습니다. 카랑코 애들이 봐주지도 않는데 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그 팔레미치스 그 호접란 쓰리고아였었는데 그 뗀 아이, 네, 하나가 아쉬워서 꽃을 보려고 두었더니 꽃이 펴주네요. 요 안으로 또 데려가서 감상을 하고요. 네네네. 덴드로비움 존소니에가 다 졌거든요. 근데 한 송이가 어떻게 남아서 이렇게 펴주었네요.
류수석곡 매달린 위에서 본 모습입니다. 운각이 지금 뿌리가 다시 나오고 있는데 그 충 때문에 이제 애를 먹었었죠. 약을 주고. 근데 뿌리가 이게 이 구멍이 된 데는 뿌리가 나와서 그게 다음에 분갈이를 할 때 참 애를 먹고 자꾸 다치더라고요. 그래서 구멍이 없는 토분으로 다시 옮겨줄까 생각 중입니다. 블랙잭이 하나가 폈습니다. 블랙잭은 펴보면 다 무늬가 달라요. 네, 블랙잭이나 이런 분은 대부분은 그러셨어요. 실망할 거 걱정하지 마시고 아픈 아이라도 보내주시라고 해서 그러니까 다 갔어요. 근데 이제 걔 중에 한 분이 이제 아, 실망했다고 이렇게 문자가 오고 그랬었어요. 그런데 이제 그런 걸 잘 아시라고. 그래서 나중에는 이제 뭐 알겠다고 해서 오해를 푸셨는데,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이런 방송을 하면 다 좋은 거 막 그렇게 상상하시고, 또 아무리 제가 실사적으로 보여도 화면이 다른가 봐요. 네, 요거는 대륜. 뿌리가 다 나갔는데 이렇게 컸고요. 네, 체리블러썸 부러진 거, 그 다음에 노란 아이. 요거는 이제 또 제주드림이라고 해서 늦게 이렇게 하나를 보게 되었습니다. 이 아이는 고트리스 교배인데, 예, 이 아이도 고트리스, 예, 입니다. 이 아이는. 그래갖고 철피가 잘라져서 여기다 올려놨거든요. 혹시나 촉이 날라나 싶어서 올려놨어요. 했더만 이렇게 됐고요. 그 다음에 이거는 장미석곡이에요. 미아석곡이라고. 꽃에서 장미향이 난다 해서 했는데, 이거는 제가 촉을 내기 위해서 이렇게 잘랐어요. 또 이제 이걸 오해하시는 분들은 왜 잘라졌냐고. 그럼 이게 그냥 아무 의미 없이 잘라진 아이 같으면 버렸겠죠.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잘라진 아이를 제가 왜 둘까요? 그러니까 덴드로비움 촉 내는 방법입니다. 번식하기 위해서 촉을 내는 과정입니다. 꽃을 피우고 나면 와, 보시겠어요? 요거는 로드겟인데 요 두 개가 올라왔죠. 그러니까 요거는 이제 나왔는데 잘못돼 버렸죠. 죽어버렸죠. 덴드로비움 번식 방법 중에 꽃을 다 냈어요. 그 아이가 꽃을 피지는 않는데 생장점을 사용하지 않은 애들이 있어요. 그래서 잘라서 이렇게 수태 위에 올려두면 이런 식으로 촉이 올라오거든요. 요것도 잘못 오해하시면 왜 이렇게 많이 아이들이 잘라져 있느냐고 또 오해하실 수 있습니다. 네, 이게 한 3cm, 그러니까 손가락 한 마디 반 정도. 예. 잔설 핑크스타보다도 더 작아요.
이 아이 이름도 몰라요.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냥 분망에, 대신에 분망을 했기 때문에 잘 말라요. 그래서 수태를 조금 많이 했어요. 네. 이는 코랄로사 교배입니다. 약간 뒤에서 불이 비쳐서 그래요. 불을 이렇게 해보면, 아이고, 그래도 불빛이 들어. 얼룩한 무늬죠, 꽃이. 네. 이상 해그린 TV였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